파워빌딩이란 파워리프팅과 보디빌딩의 합성어로 1회에서 5회만 들어올릴 수 있는 고중량을 통해 3분 이상의 긴 휴식 시간을 가지며 근력 증가에 초점을 맞춘 훈련 스타일과 보디빌딩을 위한 일반적인 반복 횟수 8회에서 12회를 들어올릴 수 있는 중량을 통해 보통 1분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 근육 비대에 초점을 맞춘 훈련 스타일, 이 두 가지를 결합한 것을 파워빌딩이라고 합니다. 자, 하지만 우물을 파도 한 우물만 파라는 속담이 있듯이 확실히 파워리프터는 보디빌더보다 근력이 더 세고 보디빌더는 파워리프터보다 근육이 더 큰 것을 알 수 있지만, 근력 훈련이 베이스로 깔린 스트롱리프트라는 운동 프로그램을 근력이 올랐다는 것은 곧 근육이 성장했다는 것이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심플한 논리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몸을 만들어줬으며, 또한 엄청난 구독자를 보유한 제프 니파드라는 운동 유튜버 역시 고중량의 기계적 장력과 고반복의 대사 스트레스를 결합하여 파워빌딩 운동 프로그램으로 많은 사람들로부터 엄청난 수익 근육 성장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2020년에 처음으로 강한 것이 더 좋은가라는 주제로 파워빌딩 관련 연구를 진행하였는데, 연구 방식은 운동 경력 4년 이상의 최소 스쿼트를 본인 체중의 1.5배 이상을 들어올리는 남성들로부터 그룹을 근비대 그룹과 스트렝스와 근비대를 결합한 그룹으로 나눠, 근비대 그룹은 8주간 하체 운동을 주 2회로, 스쿼트와 레그 프레스를 8회에서 12회로 실패 지점까지 1분의 휴식 시간을 가지며 총 4세트를 진행하였고, 스트렝스와 근비대 그룹은 처음 3주 동안은 스트렝스 훈련을 목표로 1회에서 3회의 고중량 저반복과 3분의 긴 휴식 시간을 가지고 총 4세트씩 반복하고 남은 5주 동안은 근비대 그룹과 동일하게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근력은 말할 것도 없이 근력 훈련을 진행한 그룹에서 스쿼트와 레그 프레스 모두 3주 후에는 물론 8주 마지막까지도 1RM이 더 높게 측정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치면 이제 근비대는 반대로 근비대 훈련만 한 그룹에서 더 높은 성장을 보여야 하지만, 결과를 살펴보면 근비대 그룹에서 3주차까지는 더 높은 근육 단면적 증가를 보여주지만 그 이후에는 근력 훈련까지 한 그룹에게 역전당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연구에서는 근비대를 위해서 근력 훈련까지 포함해야 하는 것을 고려해봐야 한다 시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연구에서는 이러한 결과가 나오게 된 정확한 생화학적 기전을 입증하진 못했으며 참가자들의 식단까지는 통제를 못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도 제가 업로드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운동 프로그램들을 살펴보면 정말 초급자 전용을 제외한 대부분의 근비대 운동 프로그램을 일정 기간을 두고 고중량과 저중량을 모두 트레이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은 근비대만을 목표로 갖고 있더라도 근력 훈련을 일정 기간 추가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HST란 운동 프로그램을 업로드한 직후부터 계속해서 즐겨하는데, 스트롱리프트 운동 프로그램의 과부하가 더 이상 진행이 안 돼서 정나미가 떨어지신 분들에게 이 운동 프로그램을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종목당 2세트 개꿀입니다.